Yeah. I fell in love again, man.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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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Da da da. Yeah.
Uh, yeah. 매번 실패와 실패를 거듭하며 지내. 가끔은 눈물 흘려 빌고 피네. 나는 한계에 부딪힌 사람은 아닌지 이것이 내게 주어진 멋진 삶인지 젊음이란 단어를 막.
아침부터 교실에서 이게 무슨 소리지? 쉬는 시간. 파란 눈의 예슬이가 한국 가요에 맞추어 열심히 춤을 추고 있다.
예슬이의 수업 태도는 어떤가요?
어, 예슬이 수업 시간에 아주 열심히 하고 숙제도 잘해오고 발표도 잘하고 어, 아주 적극적으로 하는 학생이에요.
한국 문화 수업. 예슬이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이다. 오늘은 곧 있을 사물놀이 공연을 위한 연습 시간.
다녀왔습니다.
여기는 예슬이의 러브하우스.
오늘은 많이 새로운 아, 방법, 아, 방법 말고 문법 아, 배웠고 단어 배웠고 그리고 오늘은 아, 역사 시간도 배웠어요.
음흠. 음흠. 오, 어, 어떤 역사 배웠어요?
아, 아, 한식이요.
아,
<laughs> 그래서 그 김치 만든 방법 <laughs> 배웠어요.
와. 어, 굉장히 밝고요. 어, 애들을 너무 좋아하고 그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laughs> 웃음소리가 더 많아졌죠? 애들이 항상 신나 있으니까. 음, 항상 기다려요. 언제 언- 언니 언제 와? 맨날 맨날.
세 마리가 똑같이, 똑같이 생겼다.
오늘 배운 것을 복습하려는데
날개를 기 시작했다.
언니, 뭐해?
어, 지금 공부하는 중인데 왜? 갑시다, 갑시다. 아, 갑시다.
운동도 할 수 있고요. 달리기도 잘해서 달리기도 배우고 농구도 잘해가지고 <laughs> 농구도 배우고 춤도 배울 수 있고 노래도 원래 까먹는 이었는데 <laughs> 배웠고요. 아무튼 여러 가지 많이 재밌었고 도움이 돼요.
언니 사랑해요.
리모컨으로 능숙하게 노래를 예약하는 예슬이. 한국 사람 다 됐구나.
동양학을 전공하는 친언니의 영향으로 예슬이는 아시아 문화에 관심이 많아졌다. 우연히 듣게 된 한국 노래로 한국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된 예슬이. 노래 실력 한번 볼까?
네, 진짜 좋아해요. 노래 진짜 잘했어. 예슬아, 나 널 믿어요. 좋아요. 파이팅, 힘내. 괜찮아요. 울지 마. <laughs> 사랑해요. 마.
진실은 거짓이 되고 술은 눈을 봐서 쓰라린 내 마음속을 태워 내려가네. 여전히 네 품 안에 웃던 그날 그날에 먼저 미소 주고 나 내일이 되면 꿈이라고 오늘도.
흥분해요. 그냥 아직 기분이 좋고, 아, 그냥 신기하다.
드디어 오디션장에 도착했습니다. 노래 잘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았나?
위대한 탄생 시즌투의 새로운 주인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주인공이 되실 자신 있습니까?
한국을 사랑하고 한국 노래가 좋아서 온 예슬이. 그녀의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은 계속된다. 쭉!
한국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일이 있어요?
아, 사실은 아마도 오늘은, <laughs> 오늘은, 아, 그냥 항상 기억할 거예요. 진짜, 음, 재미있는 경험이고, 아, 재미있는 모험이었으니까요.